방금 녹화를 하나 했는데 게임 소리가 <laughs> 너무 커가지고 다시 해야 돼. 아까 엄청 잘했거든요. 이게 가끔 되는 건데, 아이고. 게임 소개할게요, 이제. IT, 이렇게 돼 있네. 영어 잘 못 읽어요. 이렇게 탭을 해가지고 걷는 거예요. 걷는데 여기 프로그램 보면은 내가 짠 프로그램대로 얘가 걷는 거예요. 저는 이거 몇 번 연구의 연구의 끝에 프로그램을 짰는데 보면은 얼음 위에서도 아주 쉽게 가죠. 근데 문제는 항상 아까 전에 녹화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거 할 때마다 그런데 여기 죽을 것 같아. 하지만 이번에 한 번에 넘을 수도 있겠다. 어? 진짜 한 번에, 아, 아깝다. 아까 전에, 아, 이걸 또 해야 되더니 광고. 무료 게임은 광고가 있죠? 광고가 아마 수입원이겠죠? 게임 제작자의. 그러니까 광고 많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. 무료로 게임하는 걸 고맙게 생각해야지. 좋아, 간다. 이번에 성공할게요. 자! 아! 내 머리! 죄송해요. 여기까지 참 간대. 레몬 따위 간단하게 무시하고. 레몬, 레몬 좋아해요. 레몬이 음식에 들어가면 정말 좋죠. 밥 먹을 때나 뿌려주면 참 좋죠. 밥 먹을 때. 시큼한 게. 좋아. 좋아. 됐어! 됐어! 어? 벌써 됐어? 좋아. 한 3분짜리 영상 나오겠다. 다행이다. 아까 전에 한 10분 했나? 아, 한번 해보니까 확실히 쉽네. 역시나야. 근데 여기서 실수하면 안 돼. 그냥 계단 못 가면은 그냥 끌게요. 이거 솔직히 어려워서 잘 못하겠어. <laughs> 프로그램 이거 진짜 잘하시는 분은 혹시 가르쳐주세요. 좋아. 이거 먹는다고 뭐 날라다닐 줄 알았더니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. 낚시였어. 이거 계단, 마의 계단 절대 못 가. 내 최고 기록이 234m예요. 이거 이후로 가본 적이 없어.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안 돼. 한 번 더 하면 안 돼. 한 번 더 해도 안 돼. 이 프로그램 바꿔야 되는데 이게 뒤로 넘어가. 포기하자.
여기 다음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가겠어요. 도저히. 프로그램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할 수 있는 분은 이거 올려주세요. 궁금하다 나 뒤에 내용. 끝.